아, 인첸 소서. 오, 좋은데? 드디어 소서리스를 하네요. 과연 마법소녀? 감사합니다. 마법소녀로 가겠습니다. 자, 싱글로는 처음이라 양심적으로 에디터 안 쓰고 모드 안 쓰고 뒷디아 안 하고 다시 가봅시다. 아우, 자벨린 먹어주고. 오케이. 화염구 배워주고. 아, 훌륭합니다. 이건 타워런을 하라는 신의 계시구만. 꺼미의 로시님 안녕하세요. 저 오늘 4시? 아, 엘론 나왔네. 티르루 나왔네. 오케이. 아, 탈탈 나왔네. 오야. 1인방인데 이렇게, 오. 굉장하네, 데미지가. 오케이. 괜히 겁먹었어. 용병아, 잘 가라. 제발. 아, 까비. 소서리스로 조준 용병 씁시다. <laughs> 어우, 웨이 찾았고. 삼솥 방패, 오케이. 나왔다. 고급인데 그냥 씁시다. 오, 번저 19%. 타레드. 자맹. 맨땅 필수품. 이 정도면 이제, 어우, 대량의 치유 물약. 레벨업 좋습니다. 이제 인챈트 찍고 텔레포트 찍어줄게요. 서리빨 뚜껑 껴주고 용병. 무기 강철로 갈게요. 물리 인첸 소서 스타트. 나름 데미지는 잘 나오는데? 어우, 오.
오케이, 됐어. 일단은 됐어요. 목걸이 먹어주고. 좋아요. 큐브 구해주고. 레벨업 좋습니다. 이제 계속 마법부여 찍어줄게요. 그리고 스왑에 잎새가 있어서 마법부여가 스왑을 하면 30에서 43 오르고 스왑 안 하면 20에서 27 올라요. 데미지 차이랑 지속시간 차이가 꽤 큽니다. 좋아요. 오케이. 오, 이트 성공! 좋습니다. 좋아요. 이걸로 갈까? 찰란이로 갈까? 방어용병? 잘하고 있다. 자, 살짝 빠꾸해서 좋아요. 거의 다 잡았어요. 오, 용병 살리고. 좋습니다. 야, 반지 레어 2개? 광전사의 흉가. 네, 이거 끼워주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마스크, 서리빨의 생명력의 독자. 이건 용병 주면 되겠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오케이. 요거는 그냥 팔고요. 명중률에 냉저. 좋습니다. 화저. 랄랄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화저 75%.
뭔가
아우, 비치 조각상. 어우, 야, 프리 패스? 훌륭한데? 앰플 걸리기 전에 빨리 잡아버려. <laughs> 좋았습니다. 오! 엄마야. 오, 야, 신발 좋아요. 야, 번저가 67%. 모연님, 안녕하세요. Hi hi. 반지는 과연? 오! 맥댐의 화저 독저. 자, 말 갑시다. 오케이. 한 땀 한 땀 잡아주고. 용병이 <laughs> 네, 그런 거 안 돼요. 제가 용병이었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템이 너무 많아.
심장 주워주고. 야, 독장 36. 아, 굉장히 셉니다. 오케이. 우리께 좋아요. 앰플 풀어주고 다시 가보죠. 얘밖에 없어? 요것도 좋지 않을까? 좋습니다. 칼림스 윌. <laughs> 이 정도면 메피런 할만할 것 같은데요? 죽어! Wow! Good! 오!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29단계. 훌륭합니다. 아, 클릭을로 좋습니다. 좋아, 널 원했어. 오, 그렇지. 아, 사루벨트 좋습니다. 그렇지. 아, 훌륭해요. 아, 캡. 너무 늦게 나왔다, 캡. 라지 X. 페크마르의 도끼. 야, 얘는 처음 보는데?
그대를 환영하오.
오. 야, 엘룬 되게 잘 나온다. 15매치 한 낄까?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버서커 엘름. 그렇지, 와버렸어. 어우, 티르룬 떴네? 제발. 아, 그렇지. 오, 화조 20? 노말한다가 이런 것도 줍니까? 오. 아, 이것도 나겔이죠? 17나겔. 아, 떴네, 떴네. 오케이. 사루 신발이 떴습니다. 오케이. 좋죠? 명중률 230. 키르, L. 프레이 강철로 바꿔주고. 아, 선양님도 이주월은 한참.
오케이, 레벨업 좋습니다. 렙업도 해주고 티리엘한테 스킬도 받아주고 딴 거 더 찍을 거 없죠? 오케이, 본기 마스터 해줍시다. 좋습니다. 와, 잘 잡았다.
더는 못 들.
염력으로 까집니다. 대장간. 엠룬 나와라 제발. <laughs> 에헤이. 아, 좋습니다. 머리를 써봅시다. 여기에 서리빨이 있거든요. 서리빨이 아니라 이게 뭐죠? 잡아줘야 되나? 아, 좋습니다. 아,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오! <laughs> 그래도 반, 오, 우와. 으. 좋았어, 버텼어. 아, 다 잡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장판파처럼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레인저 독죠. 서리빨. 서리빨이 더 좋을 것 같은데? 감옥문 다 부숴줍시다.
따라오세요.
오케이, 레지가 54에 72에 75, 75. 훌륭합니다. 냉기 갑옷의 연쇄 번개. 아리아 정상 let's go.
고대인이
오케이. 아, 좋아요.
많아.
야, 마도크는 진짜 물몸이다. 아, 좋습니다. 30레벨 달성하고, 자, 화염숙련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이게 찍으면 데미지가 오르나, 근데? 아우, 데미지가 확 오르네. 꼴렌조가 화염 면역이라 잘 안 죽겠네. 오케이. 그래도 잡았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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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으쌰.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에이. 와, 오, 살짝 빼주고. 자, 이제 가자, 바알아. 오케이, 좋습니다. 31렙에 졸업을 했고요. 힘은 45, 민첩은 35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강철 프레일로 왔습니다. 프레일 강철. 모자는 랄랄 뚜껑. 갑옷은 자매 필수죠. 저 다이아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올레지 20. 장갑은 클릭을로 대상 감속이 있어서 바알 잡을 때 사용했고요. 벨트랑 신발은 사루 세트. 목걸이는 10회캐에 레지 3줄, 냉저, 번저, 독저. 반지는 나겔링으로 왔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피참, 힘참, 저항참 끼고 왔네요. 용병은 광전사 뚜구, 무기는 포렉스 저거, 갑옷은 플레이트 메일. 그리고 냉기 주문에서는 얼음무튼 갑옷 하나 찍었고, 번개 주문에서는 염력이랑 순간이동 하나씩 찍었습니다. 그리고 화염 주문에서는 인첸트, 마법부여, 그리고 온기, 그리고 화염 숙련 이렇게 찍어줬고, 길목, 화염탄이랑 화염구 찍었네요.